뭐야 하는데 끊겼습니다.
어, 자, 높은 위치 잘렸습니다.
네, 미스.
백승호 선수였는데 오,
오른발!
아,
오, 조현우!
조현우!
와, 실점할 뻔.
아, 이거 진짜 조현우 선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야, 진짜.
와, 이건 진짜 잘 때렸다.
자, 차이디드의 먼거리 중거리 슈팅이었고요.
예, 진짜 잘 때렸다 지금.
네, 아
이야.
아, 이거 예, 알아서 미스를 범했어요.
여기서 와, 조현우.
각 보고 바로 중거리 연결을 했는데 조현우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와, 차이네. 네. 자, 한 번 더 왼쪽.
자, 왼발! 어, 펀치가.
와,
자, 주민규!
어, 아이고,
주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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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
아, 상대 골키퍼가 미스해줬는데 이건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 골키퍼, 골키퍼 맞고 다시 튀어나왔거든요.
네.
예.
아, 그 전에 황인범 슈팅도 좋았는데.
이거 그래도 골키퍼가 약간 미스한 거거든요.
아, 맞아요.
이거 압박 충실하게 성, 수행해준 건 좋았습니다.
네.
이,
다시 내줬습니다.
아니요.
아크 정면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어,
아!
아, 뜹니다.
손흥민 선수의 왼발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주민규가 버텨주고,
와, 진짜 잘 줬어.
예.
아,
이게 기대했던 거였는데 주민규가 내주고.
그쵸? 버티고, 주민규.
공간 내주고
예.
우와.
야, 이건 진짜.
그니까
이재성도 돌려주고 손흥민에게.
예, 이재성 돌려주고.
주민규!
주민규!
주민규,
주주
주민규!
주민규, 주민규.
주민규!
와, 밀고 들어가요.
주민규!
아, 걷어냅니다. 이야,
탱크, 진짜 탱크 같아.
탱크 같아요.
탱크 같아요.
밀고 밀고 들어갑니다. 그냥 힘이 좋아요.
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고요.
찔러주고 꺾어줬어요.
좋습니다.
꺾어주고 손흥민!
손흥민!
예.
손흥민!
이야!
아!
손흥민!
들어갑니다. 아!
이야!
이재성 선수도 너무 잘 줬어요,
예.
이재성이
여기서.
이게 꺾기가 쉽지
왼쪽에서 꺾
진짜.
않았었거든요.
그니까요.
예.
난이도가 좀 있잖아요.
예.
속도도 굉장히 빨랐던 것 같아요, 공속도도.
예.
오, 앞쪽 전달해줬습니다.
어, 돌려주고.
꺾어줬는데 자, 선수 따라와요.
그대로!
오른발!
어...
아!
아! 자, 일단
오비인가 아닌가를 봐야죠.
자, 일단 마야타가 골을 넣었습니다.
오비인가 아닌가를 봐야 되는데.
네, 자, 일단 태국이 골망을 가르긴 했는데, 아하, 자, 마에안타가 골망을 갈랐습니다.
브이아르 없다.
오, 이강인 선수 들어옵니다.
예, 이강인 선수 투입됐습니다.
자, 이강인 들어왔고요. 이강인. 와, 좋아요. 자, 이겨냈고, 크로스!
오, 접고 왼발 크로스 헤더! 아!
아, 네.
홍현석이었, 홍현석 쪽을 봤습니다.
오, 손흥민
손흥민
어,
내주고.
오른쪽 봤습니다.
손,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다시 쏘니!
해주고 손흥민!
손! 아유, 수비 발 맞고 굴절됐어.
아! 자, 자, 이강인과 손흥민의 합작.
아, 이게 딱
그렇죠.
아,
이강인이 주고 손흥민이 넣으면은 분위기도 좋았는데 딱,
아, 그니까요.
그림 너무 좋았는데. 아, 자, 자, 이강인 다시
딱 원하는 그림이었는데.
다시!
손흥민에게.
손흥민!
손흥민 내주고 슈팅!
어!
아, 막혀요!
아! 아직 살아있어요!
잠깐만!
아!
골대 위로 벗어납니다.
아유, 지금 과정 진짜 좋았는데.
또 손흥민과 이강인이었습니다. 야, 꺾어줬어요.
아, 주고받고 주고받고. 아, 좋아요.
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백승호.
백승호!
설거지하기 기분 좋아지는 용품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토앤오투가 프리미엄 유아 스킨케어 브랜드인데 전 성분이 굉장히 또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성분이라고 하고요.
예.
쿠팡 젖병 세정제 카테고리 판매량 일 위다. 맞아요. 이게 쿠팡에서 이십삼 년에 연간 판매량 일 위를 기록했대요.
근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셨을 거예요.
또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이 이게 바로 원샷 캡슐 세제.
그 이 하나에 그 섬유유연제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사실 그 점- 섬유유연제 따로 넣고 세제 따로 넣고 이렇게
네.
아우.
아유, 맞아요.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근데 요거 이제 원터치 캡슐 이것만 하나 있으면은 빨랫감하고 캡슐만 있으면은 그냥 빨래 뚝딱이라는 거죠.
음. 맞아요.
네.
이 주방 세제, 네, 요게 이 세 개가 들어있어요.
가 들어있다는 거죠.
이 세 개가 들어있고, 이거 원샷 캡슐 세제 두 개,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걸 구매하시면 기프트를 또 드려요. 세탁조 클리너랑 다목적 세정제, 이 둘 중에 또 하나 선택해서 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원래 소비자가는 저희가 십이만 천 원 정도입니다.
네.
행사가 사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게 신규 회원이 되시면요, 십 퍼센트 할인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네. 네.
거기에 이 추가 이천 원 적립금이 또 주-, 지급이 되는데 이거는 바로 즉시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신규 회원 십 퍼센트에 이천 원 적립금 사용까지 하시면 십이만 천 원짜리 제품이 삼만 칠천오백십 원, 육십구 퍼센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아니, 진짜 좋은 마음으로 전해드리니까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청소용품 미쳤다. 나도 이제 청소광.
청소용품 미쳤다. 자, 대한민국과 태국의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이 끝났습니다.
네.
홈에서 펼쳐진 경기였는데 기대와 달리 또 예상과 달리 일 대 일 무승부로 끝이 났어요.
비기고 말았습니다. 네.
사실 홈에서 펼쳐진 경기여서, 그리고 육만 사천 명 이상의 팬들이 몰려서 선수들에게 응원을 보내줬잖아요.
네.
다시 한번 믿어봤어요, 우리 대표팀을. 근데 우리에게 돌아온 건 일단 무승부. 그리고 사실 무승부보다 더 좀 마음이 아픈 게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네. 썩 좋진 않았습니다.
네, 사실 기대가 크진 않았잖아요. 이게 황선홍 감독 하에서 펼쳐지는 임시 감독 체제하에서 펼쳐진 경기이기 때문에.
네네. 준비 기간도 짧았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경기력에 아쉬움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이 경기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얘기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부버지님 생각하시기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이 어떤 게 좀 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뭐 일단은 어 클린스만호 때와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다.
음, 네.
음.
어 그러니까 뭐 간격 문제도 좀 많이 벌어지는 문제들이 있었고,
네.
네.
어 그리고 그렇게 뭐 뭔가 거가 밑에서부터 만들어가는 플레이라던가 이런 것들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못했다.
네.
뭔가 그냥 만들어내는 과정에서의 나온 슈팅 같은 것들은 그렇게 많진 않았었다.
네.
예, 선수 개인 능력에 조금은 의존하는 모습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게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황선홍 감독이 임시 감독이기도 하고, 그리고 선수들 모집해서 이제 훈련한 기간도 짧긴 하다라고 하더라도 어쨌건 간에 어, 실망스러운 모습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기록적으로는 한국이 크게 앞서긴 했어요. 뭐 점유율 칠십팔 대 이십이었고
네. <gasps> 칠십팔.
음.
슈팅 숫자도 이십오 대 육이긴 했는데 이게 좀 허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슈팅 숫자가 이십오 회가 나왔던 게 보면은 전반 막판에 몰아쳤고 후반 막판에 몰아쳤고 약간 그래요.
맞아요. 그때 막 확 이렇게 돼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동안의 기간 동안은 슈팅을 아예 만들어내지 못하는, 실제 후반전 같은 경우 일 대 일 동점 상황인데도 슈팅 세 개에 그친 기간이 굉장히 오래 갔어요.
맞습니다. 음, 네.
그러다가 막판에 확 몰아쳤었거든요. 열 번을 가져갔거든요, 막판에.
네.
확실히 허수가 좀 있네요.
네, 그 전반전도 계속 슈팅을 못 가져가다가
그러게요.
네.
막판에 몰아서 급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몰아서 친 그런 모습들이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어 조금은 이건 단순한 숫자 이상의 어 그 숫자에서 보이지 않는 졸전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맞습니다. 우리 종훈 캐스터는 좀 어떻게 봤어요, 오늘 경기?
저는 초반에 태국한테 생각보다 좀 고전을 해서 좀 놀랐습니다.
네.
경기 초반에는 좀 태국이 좀 강력한 모습을 좀
맞아요.
예.
보여줬잖아요.
네.
근데 그 이후에는 그래도 조금씩 호흡을 찾아가면서 우리나라가 좀 본인 우리 팀만의 좀 페이스를 찾나 싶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주민규 선수도 또 오늘 선발 출전을 했는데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활로를 좀 터갔습니다만 이게 좀 유지가 되지 않은 게 좀 아쉬웠던 것
맞아요. 네. 음.
네.
같습니다. 좋은 모습이 유지가 되었어야 되는데 좋을 때만 좋고 아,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기 막판이나 뭐 전반 종료 직전 때 이제 좀 몰아치는 그런 장면들이 좀
네. 네. 음.
예.
반복되다 보니까 그런 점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더 아쉬웠던 게 전반 중반까지는 이제 조금 경기가 잘 안 풀리면서 태국한테 밀렸었잖아요.
네.
네.
그러다가 전반 중반 이후부터 흐름을 가져왔던 거에는 주민규 선수가 이제 키핑하면서 내주는 그 플레이를
그쵸.
네.
네.
통해서 어느 정도 흐름을 가져왔었거든요.
잘 싸워줬잖아요.
예, 근데 이제 후반 초반에 다시 그런 플레이가 조금 사라지기 시작한 데다가 또 이제 이른 시간에 주민규 선수가 빠졌죠.
맞아요. 음. 그쵸.
네.
예.
사실 그래서 그 교체 얘기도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황선홍 감독의 첫 교체가 좀 그 교체 타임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네네.
사실 교체를 미리 준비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강인 선수랑 홍현석 선수 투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딱 골이 들어갔죠. 태국의 골이.
그때 실점을 네.
그런데 그대로 그냥 교체를 가져간 것 같아요. 그 교체 좀 어떻게 보세요?
예. 어, 좀 아쉬웠죠. 그게 그러니까 일 대일 상황이면은 한국이 골을 넣어야 되거든요.
음.
홈에서의 경기이기도 하고 원정도 아니에요.
네.
원정이면 그나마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은
그쵸.
네.
홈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교체 카드를 조금은 변경을 했어야 됐다라고 생각해요. 원래 준비한 게 그거였다라고 하더라도 어 그랬으면은 주민규 선수 대신에 홍현석 선수를 넣는 그런 예 교체는 하지 말았어야죠.
음, 네. 네. 음.
예, 공격 카드를 도리어 한 장 더 투입했으면 투입했지.
네.
예, 좀 그래서 그 교체는 거야. 정우영 선수 대신 이강인 선수 나온 거는 당연한 선택이었고 실제 정우영 이- 그 이강인 선수가 교체 투입돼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홍현석 선수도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네. 맞습니다.
좋은
네.
네네.
모습 보여줬는데 근데 골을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에서 예, 주민규를 빼고 미드필더인 홍현석을 넣는 선택은 좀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죠.
그쵸. 그쵸. <laughs> 맞아요. 네.
반면에 어, 태국은 이 그가 후반 초반까지 태국이 굉장히 밀렸거든요.
네.
네.
좀 그래서 도리어 추가골이 한국 쪽에서 나오는 분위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에 무에안타를 교체 투입시켰고, 이 선수가 그가 벨기에 리그에서 뛰는 선수인데 바로 이 선수가 교체 투입되자마자 흐름을 가져왔고, 그러면서 공격을 주도를 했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내주고, 그리고 이제 거의 슈터링에 가까운 그 크로스를 잘라 먹으면서 그 침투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그쵸. 바로 골을 넣었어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어, 태국의 교체 카드는 완전 적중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태국은 일 대일 상황을 만들고 그 이후로는 굳이 무리하지 않고 뭐 원정에서 일 대일 괜찮으니까 그대로 가져갔는데 이제 대한민국은 준비했던 교체 카드를 그대로 이제 쓰게 되면서 주민규 선수와 정우영을 빼고 홍현석과 이강인이 투입된 상황으로 계속 이제 이어지게 됐습니다.
네. 또 만약은 없지만 이강인 선수 교체 투입 이후에 또 왼발 크로스로 홍현석 선수의 머리 쪽으로 향하는 킥이 좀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게 이제 주민규 선수 쪽으로 향했더라면 이제 주민규 선수가 계속 뛰고 있어서 네, 그런 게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는 장면이 있었고요.
그렇죠. 그런 아쉬움이 좀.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후반 와서는 너무 공격 패턴도 어, 조금은 어, 뻔했어요.
음.
음,
아.
너무 왼쪽 중심으로만 플레이를 했어요.
맞아요.
자꾸 같은 방향으로.
음, 계속 왼쪽으로 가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거 정우영 선수가 왼쪽으로 가서 이제 수적 우위를 오른쪽 윙으로 나왔잖아요. 수적 우위를 가져갈 때 어, 일부러 그렇게 가져가는가
네네.
음.
했는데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때도 나중에도 계속 왼쪽 중심으로만 계속 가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도 원래 오른쪽에서 뛰다가 패스가 안 오니까 이강인 선수도 왼쪽으로 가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도했다라기보다는 패스가 반대쪽으로 안 넘어오니까 자꾸 이제 가게 되는 상황들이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실제 그 한국 대표팀의 공격 방향 비율이 후반전만 놓고 보면은 왼쪽이 오십일 점 일 퍼센트였어요.
음.
반면에 오른쪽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었고요.
거의,
네.
예.
거의 왼쪽으로 공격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맞아요. 후반에는 계속 왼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그 전환 패스도 너무 부족했어요. 전환 패스를 해줄 수 있는 선수 자체도 부족했고,
음.
네.
네.
예.
차라리 말씀하신 것처럼 왼쪽으로 계속 치다가 기습적으로 전환 패스로 오른쪽 돌려주면
음. 맞아요. 차라리.
예.
기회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러면 뭐 오른쪽에 이강인 선수가 있었다면 그쪽에서 또 뭐 크로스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네네. 근데 그런 연결 작업도 좀 없었던 것 같고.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아쉬운 점을 하나씩 얘기해 주셨는데 정리를 해보면 일단 지금까지 아시안컵에서 드러났던 클린스만호에서 드러났던 고질적인 문제, 좀 틈이 많이 벌어지고 간격이 벌어지고 중원에서 좀 많이 싸움이 안 되고 계속 공간이 나다 보니까 상대의 기회를 많이 줬다.
네.
경기 초반에 그런 고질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타났고, 그리고 교체 타이밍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예.
그리고 왼쪽 공격을 너무 고집한 게 그게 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
네.
아쉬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래서 저는 여기에 하나 좀 더하면 선수들끼리 호흡이 아직 백 퍼센트 맞진 않는 것 같아요. 패스 미스가 좀 너무 많았죠?
예. 거기다가 그라운드 얘기도 해야죠. 그라운드 사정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볼이 계속 튀는 장면들이 있었죠.
아, 맞아요. 잔디.
이건 양쪽
네.
통통 튀잖아요.
모두한테 좀 적용이 되긴 했었죠.
그쵸.
네네.
네. 그라운드 상황도 좋지 않았었고요, 오늘.
아무래도 영향이 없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아쉬웠던 부분을 얘기해봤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를 보면서 사실 많은 팬분들이 기대했던 장면이 있어요.
네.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의 그 조합을 함께 골을 만들어가는 거 보고 싶다 했는데 그런 장면이 나올 뻔하긴 했거든요.
네.
예.
후반에 몇 차례 작업이 있었습니다.
에휴, 두 선수가 또 이렇게 주고받는
예, 근데 이제 특히 위협적인 슈팅 한번 있었던 거는 어, 똥손이 막았죠? <laughs> 예, 통손.
<laughs> 그게, 그게 그, 그 똥손 그 친구가 없었어야
통손, 네, 통손. <laughs> 맞아요. 아,
예.
됐는데.
그러니까요. 눈치가 없었어.
하하.
그 진짜 절호의 찬스였는데 그게 또 안 들어가면서 이 두 선수의 호흡은
그러니까요.
그게 심지어 손흥민 선수가 찔러주고 이강인이 받아서 다시 리턴 주고 손흥민 선수 슈팅 가져간 건데.
맞아요. 돌려주고. 네.
그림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예.
이게 들어갔더라면.
네, 그래서 우리가 그게 딱 나오는 순간 우리 저기 이제 제작진에서 탄식이, 아, 이거 썸네일인데 <laughs> 이게 나왔거든요.
아. <laughs>
근데 많은 이제 팬분들이 보면서 아쉬워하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그게 오늘 경기에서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 우리가 일 대 일로 비길 수 있었던 건 손흥민 선수의 골이 있었잖아요.
예.
소니의 골은 그래도 오늘 예, 좋았어요.
어, 네.
잘 터졌고.
예, 그렇죠. 예.
여지없는 득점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재성 선수가 또 어시스트를 하나 기록을 했잖아요.
예, 이재성 선수가 잘 꺾어서 cutback을 줬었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재성 선수는 확실히 아시안컵 이후에는 폼이 올라왔다라는 거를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손흥민 선수도 뭐 좋은 모습 보여줬고 골도 넣었고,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이강인 선수도 교체 투입돼가지고 상당히 활발한 모습 보여주면서
네. 네.
네네.
그래도 공격에 있어서의 활로를 많이 열어주긴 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체 투입된 홍현석 선수도 저는 상당히 뭐 나쁘지 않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예.
공격 라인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그럼 오늘 이렇게 뉴페이스들이 많았잖아요.
네.
뭐 주민규 선수도 있고 이명재 선수도 이렇게 뉴페이스들인데 대표팀에 이
네.
예.
선수들의 활약은 좀 어땠는지, 그리고 돌아온 백승호 선수는 어땠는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먼저 어떻게 보였어요? 뉴페이스들의 활약.
일단 주민규 선수 먼저 앞에서 싸워주고 패스 연결 작업해주고 정말 전반전에 좀 인상 깊게 봤습니다.
네. 네.
너무 잘 수행해줘가지고 이제 또 스트라이커 자리로 나왔습니다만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패스 뿌려주고 다시 들어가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줬잖아요.
맞아요. 음.
그게 이제 주민규 선수가 오늘 좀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부버지님 오늘 주민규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음, 어떻게 보셨어요?
뭐 그러니까 그 몇 안 되는 터치들에서 그래도 이제 등지는 플레이하던가 패스 주고 돌아서는 플레이하던가 그리고 또 이제 손흥민 선수한테 피딩해주는 모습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좋았는데 아직은 호흡은 그래도 조금 더 쌓일 필요성은 있다.
네.
음.
일단 볼터치 자체가 너무 적긴 했어요. 그러니까 어 많이 살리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들은 있긴 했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전반 중후반부터 저, 딱 그때만 잠깐
네.
음.
나왔던 거죠. 전반전 끝날
그쵸.
맞습니다.
때까지만.
그때 막, 그때 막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반전 시작부터 중반까지는 거의 주민규 선수를 활용하지 못했었고 또 이제 후반전에도 활용하지 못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호흡이 필요하지만은 그래도 가능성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쏟아질 때. 네. 네. 음.
네네.
있겠고, 어, 이명재 선수 같은 경우는 교체 투입돼가지고 그 오버래핑 타이밍 같은 것들은 괜찮았어요.
음흠. 네.
네네.
킥의 정확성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긴 했지만요.
네.
어, 그리고 백승호 선수는 솔직히 조금 아쉬웠고요.
음.
음.
개인적으로는.
네.
그러니까, 어, 전환 패스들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백승호 선수거든요.
네,
네.
좌우로 전환해주는 패스들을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의 백승호 선수가 보여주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뭐, 예, 롱패스 사 회 시도해가지고 두 번 성공하면서, 예, 좀 그 부분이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죠.
그쵸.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거기다가 빅찬스 미스도 두 번 있었고요.
사실.
백승호 선수.
음.
네.
백승호 선수한테 좀 결정적인 기회가 나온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그쵸. 있었어요.
그 특히 후반 막판에 그 아웃프론트로 살짝
예.
네.
때렸는데 비껴가면서 네.
그쵸. 그게 이, 그게 누구랑 이렇게, 아, 황인범 선수였죠?
예.
네네.
황인범 선수 주고받으면서 들어갔던 장면.
예, 예, 그렇죠. 이 대 일로 주고받으면서 들어와가지고
네.
네네.
슈팅 가져갔는데 그게 이제 빗나가는 장면이 있었는데, 어, 그거는 그래도 백승호 선수가 공격수가 아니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치는데, 그러니까 사실 백승호 선수를 넣은 거는 백승호 선수한테 좌우로 뿌려주는, 조금 그래서 공격 방향을 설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시킨 건데 그 부분은 후반전에 사실상 실패한 게 아닌가.
맞아요. 음. 네.
그러다
음.
음.
보니까 너무 왼쪽 중심으로 플레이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인 거죠.
네.
삼선 미드필더로서의 모습을 잘 보여줬느냐 이거에는 미지수가 있다는 말씀이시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백승호 선수 자리가 수비적인 부담을 안고 뛰는 자리긴 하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도 오늘 좀 아쉬운 모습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보호진님?
예, 뭐 그러니까 근데 사실 그렇게 후반 와, 그러니까 태국이 전반 시작부터 중반까지 조금 공격을 막 가져갔고,
음.
네.
그리고 이제 무에한테 들어와서 동점골 넣을 때까지만 딱 삼 분, 딱 삼 분 공격하고 나서 나머지는 예, 조금 내려앉았어요.
마, 아, 맞아요. 그냥 딱 내려가더라고. 음.
그러니까 어, 사실 그러니까 이 경기는 태국이 굉장히 잘 컨셉을 짜갖고 나온
맞습니다.
그쵸.
경기에 가깝죠.
네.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조금 강하게 몰아세웠다가 그러고 나서는 조금 내려앉았다가 실점하니까 다시 이제 교체 카드를 통해서 분위기 반전을 가져와서 동점골 넣고 바로 이제 수비적으로 내려앉는 어, 그런 형태로 플레이를 하면서 어, 오늘은 확실히 이시 마사타타 그 태국 감독이 컨셉을 잘 갖고 나왔고
네. 음. 네. 음.
네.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재서 거기에 맞게 변화들을 가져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짜임새 있는 팀이라고 보였고 그래도 또 아시안컵 때도 함께했던 감독과 팀이고 오랫동안 이제 함께한 팀이다 보니까 이게 좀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도 좀 이제 이렇게 되면 예선 통과 이후에 좀 감독 선임, 정식 감독 선임 좀 중요하겠네요.
음. 네. 그쵸. 네. 음. 맞아요. 이게 좀,
자, 저도 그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뭐, 한국이 그래도 워낙 지금 아시아의 그 월드컵 본선 티켓이 팔 점 오 장이나 돼서
네.
음.
어, 본선에 못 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본선에서 성과를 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결국 오늘 그가 태국하고 한국의 경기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개- 선수 개개인의 능력은 한국 선수들이 더 위죠.
아, 그럼요.
맞아요.
네.
예, 근데 결국 축구는 열한 명이 하는 거거든요.
음.
얼마나 팀으로서 잘 구동되느냐가 중요한 건데 그거를 태국은 보여줬고 한국은 보여주지 못했다.
그쵸.
이게 그리고 클린스만 감독 때부터 이어져 온 부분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정식 감독을 정말 잘 선임해서 팀을 구축해 가야 된다.
네. 하, 근데 진짜 감독의 중요성을 요즘에 좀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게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나온 선수들만 봐도 소속팀에서 너무 잘하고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아유, 소속팀 라인업만 봐도 위압감이 느껴지잖아요.
네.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선수들. 아시안컵 때도 사실 그랬잖아요.
네.
뭐 황희찬 선수, 손흥민 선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그 상위 순위에 랭크돼 있던 선수였고, 뭐 이강인 선수나 김민재 선수도 B클럽 뛴 선수들이고, 그 외 다른 선수 너무 좋은 선수들인데 왜 이 선수들을 뭉쳐놨는데 경기력이 안 좋을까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네.
아우, 그럼요. 말할 것도 없고, 네. 약간 좋은 재료들을 갖춰놓고 이렇게 뭔가 엄청 맛들어진 음식을 차릴 수가 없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서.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아까 우리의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정말 최고의 지금 황금 세대인데 이 세대가 비운의 세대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진짜 감독, 좋은 감독이 와서 이 정말 좋은 선수들을 데리고 좋은 팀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오늘 경기로서 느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아쉬운 것도 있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는 두고두고 고민이 되는 포지션이긴 할 거고요.
음. 네.
네.
어, 그리고 또 이제 어, 저는 뭐 올림픽 때문에 현재 뭐 황재원 선수를 계속 성인 대표팀에 콜업을 못 하고 있지만은 어, 황재원 선수도 이제 올림픽 끝나고 나면은 조금은 어, 성인 대표팀에 콜업이 돼서 뛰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들이 좀 들긴 했어요.
음. 네. 음. 맞아요. 사실 우리 목표가 월드컵 본선에서 경기를 잘 치르는 게 대한민국의 목표이다 보니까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지금도 좀 다시 팀을 리빌딩해간다 생각하고 좋은 선수들을 잘 발굴하는 감독이 왔으면 좀 좋겠네요.
음. 네네.
예.
뭐 황재원 선수라던가 이렇게 좋은 선수들 데리고 올 수 있는.
그게 좀 과제겠네요.
그렇습니다.